한국화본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이 한국화본 앞으로의 주가 방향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자, 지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에서 한국화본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한국화본 앞으로 주가 방향 긍정적으로 흘러갈 걸로 보고 있는데요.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풀이해 본 결과 이제 일봉을 먼저 보시면요. 지금 이제 최근 한달 동안 꾸준히 주가가 상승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특히나 이 거래량, 거래량이 함께 증가해 준 모습이었습니다. 며칠 동안은 특히나 양봉이 길게 나오면서 이렇게 이 상승세가 좀 강화되는 모습도 나왔는데요. 이런 패턴이지 단기 매수세에 좀 강하다는 신호가 어, 되기도 합니다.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게 지지선, 이 지지선과 저항선인데요. 지지선에서 반등 여러 번 지금 확인이 되고 있고 저항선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런 구간은 단기적으로 주가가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자, 주봉도 한번 보도록 하면요. 지난 3개월 동안 이 주가가 전체적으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특히나 최근 2주 동안 상승 폭이 더 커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봉 차트에서 거래량과 함께 이 최근 2주 동안 상승 폭이 렇게 나와줬는데요. 어, 지금 이 주목할 점은 이평선이에요. 이동평균선. 단기선이 장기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일어났고요. 이런 형태의 이 신호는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중기적으로도 곧 오른다라는 기대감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 월봉 차트도 보면 지난 6개월 동안 주가가 꾸준히 상승하면서 장기적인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어요. 이 월봉 차트에서 거래량과 주가가 함께 증가하는 구간이 장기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집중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즉 단기, 중기, 장기 차트 모두에서 긍정적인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 앞으로도 상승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수 있겠죠. 자, 어떻게 보면 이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한 덕분에 강력한 상승 흐름 유지하는 건데요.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선 패턴 절대로 잡으실 수 없고요. 세력이 이렇게 들어올릴 때 우리 한옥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한국 가본 앞으로의 이 세력 이슈 터트리고 단번에 지금, 지금 32,000원대인 종목인데요. 사실상 저는 이 종목 6만원 충분히 상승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한국화본 같은 경우에 세력 이슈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목표가인데요. 이 부분 이제 뭘지 궁금하실 겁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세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 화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대해서 먼저 설명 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레드 주식 TV 채널 구독자가 되하시는 이유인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 1 0 7 5 8 5 8 3 5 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 강수정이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던 한국피아 비츠로시스입니다. 자, 먼저 한국 PIM을 먼저 볼게요. 제 세력 화살표 같은 이두 날, 그리고 지금 세력선이 치솟은 이 분홍색깔 세력선이 보이시죠? 저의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이 치솟은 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다들 내셨죠? 제가 한국 PIM, 여러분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매수 신호 드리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매도 신호는 이따가 다시 드릴게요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를 또 알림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루시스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루시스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 중이던 종목이었지만 16일에 제가 이 세력선이, 저의 세력선이 역시나 이렇게 치솟은 이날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세력선과 화살표가 두 개나 뜬이 상황에서 아, 이건 상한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 드렸습니다. 비추로시스 매수 신호 드리겠습니다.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상한가 갔다. 이렇게 여러분들 잘 파셔라라고 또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림 신호를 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해 주심으로 써어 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 보실 거 없으시니까 모두들 받아 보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당일 상한가 가는 종목으로 최대 25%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수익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 드리고 있습니다. 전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분홍색깔 선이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인데요. 제가 이 세력선을 보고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수 있게끔 이 수식을 걸어둔 지표입니다. 자, 매수와 매도, 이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역시나 수식을 걸어둔 제 화살표인데요. 세력 화살표입니다. 화살표가 발생하면 세력이 슬슬슬 매집하겠다라는 거예요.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개 뜨느냐 두개 뜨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이 자리의 의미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읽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날 알림 신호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에 갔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차트 보는 겁니다. 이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앞에서 제가 주식을 한옥가라도 잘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시는 세력선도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저의 아주 고마운 세력선이에요. 이 세력선을 제가 찾기까지 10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500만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먹고 자고 다할수 수 있는 이 수익으로 제가 이제 삶을. 살수 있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이제 돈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근데 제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향을 보면서 또 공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여러분들 사시더라도 만원짜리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시고 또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지표에 걸어둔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과 화살표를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요. 이게 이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여러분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데 몇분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5분 정도 봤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신 그 5분 투자하신 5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한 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 타점이라는 건요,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려면요. 빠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이렇게 종목을 사고팔 때, 제가 알림 신호 오는 이 종목을 사고팔 때, 한옥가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사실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알림 신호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300가지 정도의 매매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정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기법이 정립되다가 보면요. 변형이 나오고요. 이게 이게 또 이제 가지를 쳐서 300가지 이상 늘어나게 됐는데 이런 제 기법과 또이 이제 제가 제 수식을 걸어둔 저의 세력선과 세력화살표 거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마다 세력이 들어오는 종목은요 세력성 이슈에 대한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알수 있는 세력 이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세력들이 이슈를 일으켜서 들어올릴지 그 타이밍을 알고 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들어올릴 때 같이 사면 우리 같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교차점자로 나오는 이 교차가 나오는 이 수익구간 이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림신호를 딱 드릴 거예요. 제가 수식을 걸어두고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그래서 바이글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가서요. 제가 25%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타점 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아, 25% 정도 잇따라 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셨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이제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는데 제가 이 댓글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트도 못 눌러드리고 있고 잘 체크를 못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장도 드릴 수 있고 소통할 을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제 번호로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기존 채널이었던 주식정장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 뵀었다가 이번에 레드 주식 TV 채널도 새로 이제 열게 됐어요. 연재 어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지금 배천분의 a 분들이 구독자님들이 벌써 이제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저의 이제 시청자님들도 계시겠죠. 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쌓아드릴 겁니다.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제 종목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매일 가장 강하게 갈만한 종목을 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딱 5분 정도 보셨다라고 치면, 이미 영상 5분은 보셨으니까 5분에서 3초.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시간은 3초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주식 투자하신 를 분들은 지금 어, 얼마를 넣어야 되지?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얼마짜리 를 얼마큼 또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 저는요 처음부터 많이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딱만 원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만 원. 이만 원이요 여러분들 10만 원, 100만 원, 또 1000만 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문자, 전화 사실 상관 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실행하신 이 3초, 이 3초의 투자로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진 자산의 최소 3배 이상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3배 이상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 딱 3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강수정이요, 여러분들. 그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그 길을요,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 채널 구독, 좋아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이 한국화본 상황이요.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면서 세력들이 하락을 시킨 뒤에 다시금 매집을 하는 정황이 발견됐고요. 자, 지금 세력들이 이, 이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결과로서 세력 유입과 더불어 실질적인 수급이 집중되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들어 올리려는 움직임이다라고 보여져요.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번 더 올려서 크게 먹겠다라는 건데요. 한국화본 이제 탄소소재와 관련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최근에 글로벌 친환경 산업 확대 이제 수요로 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 분기 실적에서도 매출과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안정적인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주 고객사와 장기계약 유지되면서 수익 안정성도 높아졌고요. 기관과 외국인 수급 데이터를 보면 최근에 한 3개월 동안 기관 투자자들이 지속적으로 매수세를 유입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관에서 상당히 이 투자 비중이 높고요. 그런 만큼 이 수급이 앞으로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곧 오른다라는 이 확신을 더해주는 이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국화보는 일봉, 주봉, 월봉 모두 상승 신호를 확인할 수 있었고, 이제 기관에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업 실적과 산업 트렌드 역시 긍정적이고요. 결국에는 곧 오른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제. 잡아 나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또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선 패턴 절대로 잡으실 수없고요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 한옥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레드지TV 채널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는 걸 알고 세력이 이렇게 들어올릴 때 타점을 잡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한국화 본 우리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여러분들 이 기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됩니다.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아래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한국카본 계속해서 여러분들 제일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그래서 구독해주시고 저랑 소통하시면서 끝까지 종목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이 한국카본 단기고점 목표가도 좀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지금 32,100 권인 종목인데 저는 이 종목 이제 곧3 5 0 0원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최근에 지금 국방국방과 항공산업 수요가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고 친환경 산업 트렌드 그리고 글로벌 공급망 회복되는 이슈들 이런 것들이 있는 상황이고 매출과 영업이익이 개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ESG 경영 강화로 인해서 ESG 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고 있기도 하고요. 방해산업체와 항공사, 전기차 제조업체 어, 요러한 이슈들로 지금 뭐 항공사 협력, 이 탄소 소재 적용, 그리고 국내외 방위산업 산업체하고의 협력 이런 것들로 지금 공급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산업 트렌드로 지금 친환경 차량과 방위산업 수요 증가가 주요 요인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그만큼 호재 거리가 상당히 많은 한국 카본입니다. 거기다가 앞서 말씀을 드린 바대로 기관 투자자의 이 매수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방위산업 관련 ETF 그리고 펀드의 수익률 개선에 따라서 관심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한국카본은 방위산업, 항공, 전기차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탄소 소재 전문 기업이고요. 최근에 이제 수요 증가와 실적 개선, 기관 이런 여러 가지의 이 전반적인 산업 트렌드와 함께 세력성 패턴까지 긍정적인 요인들이 많이 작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만큼 뉴스도 상당히 중요한 종목인데요. 앞서 제가 호재 거리들을 말씀해 드렸고 세력성 패턴도 말씀해 드렸는데 이 세력들이요, 바로 이 호재 뉴스를 이용해서 주가를 움직여요. 세력들이 이 주가를 띄울 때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립니다. 세력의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안다면 우리도 같이 들어가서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예측할 때제 세력 화살표와 세력선 등 세력 지표를 함께 활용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바로 앞서 제가 너무 중요하니까 뒤에서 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라고 했던 세력 이슈입니다. 자, 한국 카본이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 데 제가 지금 성공을 했어요. 자, 한국 카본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받아왔고요. 자, 여러분들 한국 카본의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 이걸로 이 한국 카본이 주가가 다시 이렇게 들어 올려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금 규모가 상당히 크다라는 것과 개별적인 이슈다 이게 중요한데요. 이 세력들이요, 한국화본 이 개별적인 이슈를 통해서 이 주가를 다시 올릴 거니까 우리는 이때 수익을 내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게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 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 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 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의 교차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올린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사은가에 사은가 저는 최소 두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아, 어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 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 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조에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하게 을 됐습니다. 0107585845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에게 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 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이제 이천분에 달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이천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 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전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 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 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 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한국화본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이제 곧 3만 5천원 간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세력 이슈로 차트 풀리해서사한가에사한가 먹고 6만원대 이제 목표가로 이제 여러분들 잡을 수 있다고 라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 몽예공 75858354로 문자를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하점과 함께 이 전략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다 받아보셔서 수익 실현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